거대 구조의 모양, 그 다음에 이거의 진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 그거를 이제 알아보, 알아보려고
<laughs>
네.
했던 건데,
네.
이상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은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사진이 하나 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옥스포드에 이 사우스파크라는 굉장히 큰 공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해가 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해무, 일몰을 되게 좋아해요.
어, 네.
아, 운치 있다, 운치 있어. 근데 옥스포드.
그래서 일몰을 보다가 가져왔는데, 사실 우리가 보이는 게 전부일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유클리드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닌, 아, 보이지 않는 세계로 세계도의 연구를 하게, 하게 됩니다. 우주는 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대부분을 이루고 있고, 또 보이는 물질은 우주의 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음. 음. 거의 없죠.
네. 그리고 그래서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을 설명을 할까 하다가 이제 안될과학에서 많은 클립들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럼요.
네.
뭐 언, 언제 어떻게 이렇게 존재를 알게 됐고, 어떤 종류들이 있고, 뭐 어떻게 탐사하는지 이런 것들이 뭐 항성님이나 궤도님이나 많은 설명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엔 참 과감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은
안될과학 이전 영상을 참고하세요.
네, 검색하시면 나오, 나와요.
네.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유클리드입니다. 유클리드 망원경은 이천십일 년에 계획이 승인됐고 쭉 제작이 되다가 이십이 년 칠월 달에 제작이 끝났어요.
음.
근데 이제
네.
어.
발사를 해야겠죠?
네.
일 년 동안 여러 우여곡절들이 있었다가 칠월 일일 날 발사하게 됐습니다.
아, 미션 목표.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의 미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아, 그럼요.
이게 중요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이제 우주 거대 구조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우주 거대 구조. 이거 뭡니까?
<laughs> 거대한 구조죠.
아니, 모르는 단어 없잖아요.
네, 어, 없죠.
없어요. 예.
없, 없는데.
우주 거대 구조.
네.
우주 거대 구조에 대해서 사실 천문학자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거대 구조.
그럼요.
네.
우주 거대 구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주 거대 구조라는 그 주로 암흑 은하들, 우리가 보이는 은하들, 암흑 물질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뭉쳐있는 모양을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랐다가 이제 여러 은하들 관측 서베이라든지 이제 시뮬레이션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를 연구해 보면은 어느 부분은 비어 있고 어느 부분은 어느 부분은 꼭 빽빽하게 모여 있는
음.
네.
그런 구조들을 보-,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를 우주 거대 구조, 뭐 영어로 하면 cosmic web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쉽게 생각하면은 뭉쳐져 있는 거미줄.
뭉쳐져 있는 거미줄.
뭉쳐진 거미줄.
네.
그런데 우주 거대 구조가 이제 뭐냐?
네.
어, 복잡하게 얽힌 그런 약간 거미줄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런데 거대 구조의 모양, 그 다음에 이거의 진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 그거를 이제 알아보, 알아보려고
<laughs>
네.
했던 건데, 예, 이런 거미줄 모양이
네.
음.
우리가 시뮬레이션 결과들을 보면은 처음에는 마치 쫙 퍼져 있는 딱히 큰 구조물 없이 보여, 보여있다가 이제 우리가 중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중력, 중력적인 효과 때문에 암흑물질들부터 차근차근 뭉치기 시작해요.
어. 그쵸? 음.
어.
그러면서 이제 시간을 돌리면 돌릴수록 이 뭉침이 심화되면서 현재 우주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 그러면서 이 시, 근데 우주론의 우주 거대 구조의 그 모양과 진화를 알아본다라는 게
어. 음.
네.
이 시간에 따라 돌려가는 게 우리 우주를 구성하는 뭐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의 양 혹은 상태에 따라서 크게 변해요.
어. 음.
이걸
음.
음.
시뮬레이션적으로는 구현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음.
네.
관측적으로는 완벽하게 확인되지 바가 없기 때문에요. 이걸
어.
어허.
알아, 이게 알아보는 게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의 일 번 목표가 됩니다.
아, 제일 중요한 목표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여러 가지 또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거대, 우주 거대 구조에 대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정체가 무엇이냐를
음.
어.
또 동시에 알아볼 수 있죠.
네.
아, 그쵸, 그쵸.
이제 관측 결과와 모델과 비교하다 보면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를
음. 음.
음.
이제 테스트하면 모델 테스트와 비교해 볼 수 있으니까는 예를 들어서 암흑에너지가 시간에 따라 변할지 혹은 우주 상수처럼 그냥 정해진 하나의 값일지 또
네. 음. 어.
어.
시간에 따라 관측을 해, 해보면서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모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어.
네, 아직은, 아직은 정확하게 몰라요.
아직은 그냥 여러 썰들만 난무한 상황이고, 요거를 정리할 수 있는 우주 망원경이 바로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이다
네. 그쵸.
어.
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주의 중력 이론.
우주의 중력, 중력 이론이 뭡니까? 중력 이론.
네, 중력 이론이라는 거는 팽창이 얼마나 잘 되느냐, 더 나아가서는 일반 상대성 이론이 얼마나 잘 정확하냐,
예. 어.
음.
나를, 나를 이제 어떤 파라미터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파라미터를 유클리드 망원경의 관측 자료를 통해서 파라미터된 것들을 관측적으로도 구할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이거를 이제 여러 모델들과 비교해 보면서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예측하고 있는 중력 이론과 실제 우주가 얼마나 잘 부합하는가를 알아보는 일도
음.
음.
요게 잘 부합을 하면은 중력 이론이 안정적이라는 건 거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상대성 이론이랑 물리 법칙들이 잘 맞는구나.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론이 어, 어허. 꽤 맞구나.
네.
아, 아, 전문 용어 막 사용해도 된다. 어차피 무슨 언어를 쓰든 모른다.
<laughs>
<laughs> 어차피 이해 못하니까 어렵게 말해도 된다고.
네.
아, 훌륭하신 분들, 우리 교수님들이 훌륭하신 분들인데,
아, 네.
네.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 자체가 시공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얼마나 잘 정리가 돼 있는가. 근데 이게 사실은 그냥 이론이야, 이론.
음. 그쵸.
그죠? 근데 이 이론이 실제랑 얼마나 맞는가에 대한 거는 또 잘 모르는 부분인데, 요게 실제 관측된 데이터랑 이 내가 만든 이론에 대한 베이스가 잘 부합을 하면은, 어, 괜찮네?
어.
네, 그쵸.
이런 거요. 그죠?
어. 네.
좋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쉽게 한, 한 줄로 얘기하면은 유클리드
음. 예.
네.
망원경은 정밀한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보다 작은 오차로 우리의 우주, 다크 유니버스를 알아보겠다는 게 유클리드 망원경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하겠습니다.
음. 아. 일단 정, 정밀해지는 거네요. 확실히.
네.
그죠?
그렇죠.
어, 관측이 정밀해진다.
네.
결국 정밀도를 높이는 것만이 해법이다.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이 슬라이드는 제가 정밀도와 정확도를 설명하려고 가져온 건데요.
아, 예. 요것도 많이 헷갈리는 개념이에요.
네, 정확도는 영어로 accuracy인데
네.
예.
어떤 참값과 얼마나 가장 가깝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음.
이 그림에서 보면은 아래쪽 패널에 보면은
음.
네.
high accuracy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예, 예.
네.
이게 정확도가 높은 것, 그러니까 가운데 타겟에 잘 맞는 거를 얘기해요.
음. 어허.
네.
예.
근데 precision은 얼마나 정밀하냐, 즉 오차가 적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왼쪽에 low precision은 검은 점들이 잘 퍼져 있죠.
예.
네.
네, 맞아요. 영 점 조절과 같아요. 이제 군대 다니신 분들은 알겠는데
음.
네.
우리가 영 점 사격 하잖아요.
네.
근데 영 점 사격할 때 이제 얼마나 탄착군이 잘 형성되느냐라는 걸 얘기하는 건데, 영 점 사격이 잘 되어 있으면은 정밀도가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
음.
네.
근데 저희 유클리드의 경우에는 정확도도 모두로 마찬가지지만은 특정 오차를 최대한 줄임으로써 매우 정밀한 결과를 제시하는 게 목표인 거죠.
음. 어, 그러면 사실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은 우측 하단입니까? 목표가?
우측 하나로 추구하는 거죠.
근데 우측 하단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우측 상단입니까? 좌측 하단입니까?
아, 그거 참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하지만 저희 제 생각에는 정밀도만큼은 보장하기 때문에 이제 좌측 상단일 수도 있겠으나 어, 그러지 않기를 바라야죠.
어려운 질문이죠, 이거. 음. 어. 아. 아.
네, 이 사진은 유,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의 실제 사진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삼 미터, 높이가 사 점 오 미터가 되고요.
음.
무게가 한 이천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가 있, 무게입니다.
음. 네.
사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얼마나 큰지 가늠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자동차 사진 하나 가져왔어요.
아.
이제 이 차가 두 대 있으면은
어.
음.
유클리드 망원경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오.
아.
이제 길이라든지 높이 같은 게 스펙을 봤을 때는 차 두 대가 있으면 유클리드 망원경이구나.
음. 어.
아하.
근데 보통 차로 많이 비유를 하는데
<laughs>
네.
네.
허블 우주 망원경 같은 경우는 고속버스 두 대 정도라고 보거든요.
네.
어, 네.
근데 한 요 정도 이제 이 승용차 두 대 정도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거는 유클리드 망원경의 겉면을 속살이에요.
음.
이제 망원경에 지지하고 있는 검정색 구조를 트러스라고 하는데,
예.
네.
이 트러스 구조가 보이시고, 아래 보면 주경이 있죠? 일 점 이 미터짜리 주경이 있고, 위에 보면은 그 트러스 사이에 조그만 거울이 하나 있는데, 이게 부경이라고 해서 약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부경이 있습니다.
음. 예.
아, 그 밑에 보면은 관측기기들과 여러 작은 다양한 거울들이 있는데요.
네.
그것들은 이제 가려서 다 보이지 않고 있고, 어쨌든 망원경은 이제 아마 하셨을 것 같은데, 망원경의 일 번 성능은 주경이 얼마나 크냐, 유클리드 망원경은 일 점 이 미터짜리 망원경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지상에 있는 거 치고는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예, 우주에
지상은 많이 작죠.
어.
있는 거 치고는 나쁘지 않죠.
그쵸. 네, 이게 그 유클리드 이사 웹사이트에서 가져온 그림인데, 유클리드는 두 개의 관측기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음.
이제 광학을 담당하는 비스랑 근적외선을 담당하는 니스프가 있는데, 네, 네, 둘 다 각각에 대해서 살짝 사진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니스프, 비스, 니스프.
저는 주로 비스 데이터를 주로 연구하고 있어요.
예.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 비스죠.
네, 가시광 영역입니다.
예, Visible Instrument.
비스는 광학 측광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넓은 파장대를 하나의 필터로만 쓰고 있고
예.
어.
은하의 모양을 측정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은하의 모양을.
은하의 모양?
네, 그러니까 중력 렌즈 현상을 측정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니어와 니스프는 그 측광도 물론 하지만은 분광을 해가지고 천체가 얼마나 멀리 있는가를 결정하는데
음. 음. 음.
음.
분광이 최고이기 때문에 분광 자료를 하기 위해 근접에서 분광을 또 함께 수행합니다. 망원경의 뒷부분인데요.
예.
뒷부분에는 이제 비스와 니어, 니스프 두 개의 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까만색으로 둘러싸인 게 비스고요. 금색으로 둘러싸인 게 니스프입니다.
예, 니스프 엠비티아이 아닙니다.
<laughs>
너 엔아이, 너 엔아이에스피니? 이거 아니에요. 예.
네, 이건 비스 기기에서 씨씨디 부분을 확대한 거예요.
음.
이제 비스는 삼십육 개 씨씨디가 이렇게 격자로 무늬로 배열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화소로 표현하면은 무려 육억 구백만 화소예요. 육억 구백만 개의 픽셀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어서
어. 예. 음.
네.
관측을 하게 됩니다. 제임스와 가장 큰 차이인데 이 정도의 큰 씨씨디를 넓은 하늘로 보기 때문에
음. 어허.
네.
유클리드 망원경의 가장 큰 특징은 매우 넓은 하늘을 한 번에 찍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넓은 하늘을 찍는다.
네.
어.
씨씨디를 굉장히 많이 때려 박았네요, 진짜.
그쵸.
아, 저러니까 이제 굉장히 넓게 카메라를 여러 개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거의.
네, 니스프는 근접에서 측광 분광 자료인데 금박을 벗기고 나면은 왼쪽 그림처럼 측광기와 분광기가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아, 비스랑 니스를 봤을 때 색깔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요게 차이가 있나요? 지금 보니까 니스 같은 경우는 아마 적외선이다 보니까 열 처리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아마 태양 저 금박을 입혀놓은 것 같은데, 그쵸, 그쵸.
그러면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마 가시광 영역을 보는 거는 뭐 열 처리가 크게 예민하지 않다 보니까
네.
음.
어, 금박까지는 안 씌울 수 있었지만 아마 저, 예, 니스는 아마 이 적외선이니까
네.
음.
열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금박을 씌워놓은 거 아닌가. 아까 질문이 있었어가지고.
네.
네, 그럴 것 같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이게 유클리드 망원경의 가장 큰 파워인데요. 왼쪽 보시면은 허블 우주 망원경이 여러 번 찍은 필드가 있어요.
아,
보시면 이제 에이치유디에프가 에이치유디에프, 구스 모두 제임스 모두 허블이 하고 했던
음, 음,
네.
아주 큰 대형 프로젝트인데요. 영역이 일 아크, 일 degree, 일 도를 벗어나지 못해요.
일 도.
일 도.
일 도가 얼마나 크냐면은 여러분들 새끼손가락 있죠?
음, 음,
네.
이, 손, 이 새끼손가락과 하늘을 보면은 이 폭이 일 도예요. 일 도에 해당하는 영역이 아주 좁죠.
네.
너무 좁죠?
네, 이 좁은 영역을, 어, 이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그 옆에 보시면은 보름달이 이때 이 정도의 크기가 돼요. 보름달은 이제 영 점 오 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오,
네.
그런, 네, 근데 유클리드는 오른쪽 그림처럼 파란색이 비스, 이제 빨간색이 엔아이에스피의 그 씨씨디를 달 크기에 맞춰서 제가 배열을 한 거예요.
엄청, 엄청 크네요. 음, 음, 어,
이걸 통해서 유클리드가 한 번 찍을 때 얼마나 넓은 하늘을 커버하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음,
약
오.
음.
달의 두 배 정도 넓이를 한 번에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저 정도 크기가 나올 거라는 거죠, 지금 달도.
그쵸?
예, 근데 우리가 보이는 달이 저 정도 크기일 때 그 정도 영역을 한 번에 찍을 수 있다.
네. 그쵸.
아, 이게 사실 굉장히 넓게 찍는 거잖아요.
그쵸.
허블 우주 망원경도 진짜 바늘구멍만큼 찍으니까.
그쵸. 허블은 바, 바, 바늘구멍이고 제임스 웹도 그 넓은 하늘이 아닌데 유클리드는 매우 넓게 쾅쾅쾅쾅쾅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예. 와. 어, 그러니까 광, 광각 카메라.
<gasps> 어.
그쵸?
어, 우리가 이게 대포 카메라가 아니라 광각 카메라입니다.
네.
근데 엄청 넓게 찍히는 광각 카메라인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
엄청 엄청.
그러니까 풍경 사진 찍기 좋은 거예요.
맞아요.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허블에 비해서 한 번 찍을 때 천오백 배, 그 다음에 제임스 웹보다 약 사백 배 정도 넓은 하늘을 한 번에 찍을 수 있습니다.
네. 음.
이 슬라이드는 이제 유럽 우주국이 참여하고 있는 과거, 현재, 미래의 우주망원경들의
네.
음.
파장대에 따른 분포를 나타낸 거예요.
예.
왼쪽은 이제 이미 지나간 것들, 은퇴한 망원경들이고, 가운데 액티브라고 되어 있는 게 현재 현역으로 활동하는 우주망원경들인데, 이제 노란색 원으로 보이는 게 유클리드, 지금
예. 어허.
네.
활동하고 있죠.
네.
있죠.
유클리드는 파장대를 보시면은 가시광부터 근적외선 일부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또 허블은 좀 더 짧은 파장대에서 보이죠.
예.
이제 허블은 근자외선부터 근적외선까지 조금 더 짧은 파장대 영역을 커버하고 있어요.
만? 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임스 웹은 적외선으로 넘어가가지고 네, 그렇게 더 멀리 있고요.
그쵸, 그쵸. 어. 그쵸.
네, 이제 뭐 가이아도 망원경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음.
음.
위에 이제 로만 망원경이라고 이제 앞으로 한 삼, 사 년 후에 발사할 우주 망원경이 있습니다.
어.
오, 이십육 년 예정인가 봐요,
오.
네, 이십육 년도에 발사 예정이고 이제
로만. 어.
네.
미국과 유럽에서 이렇게 할, 할 망원경입니다.
어허.
<gasps>
어.
이제 또 가운데 보시면은 그 제가 수-, 숫자 적어놓은 게 그 구경의 첫 번째 거울의 크기예요.
예.
네.
음.
유클리드 일 점 이 미터인데 허블은 이 점 사 미터짜리, 로만은 이 점 사 미터짜리,
네.
예.
제임스는 육 점 오 미터짜리.
확실히 커요, 제임스 웹이.
확실히 큰 망원경입니다.
예.
어.
확실히 좋은 망원경이죠.
음. 아래쪽이 이제 은퇴한 친구들인 거죠?
그쵸?
음.
와우.
야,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유클리드의 장점과 단점이 이제 제가, 제가 여러 번 이게 언급을 했을 텐데 정리하자 보면은 유클리드는 장단점이 되게 뚜렷한 망원경이에요.
음. 그쵸. 어허,
이제
어.
맞아요.
장점은 우주망원경인데 하늘의 넓은 영역을 관측할 수 있어요.
어.
즉 이제 허블 우주망원경과 제임스 웹이 할 수 없는 일을 유클리드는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확실히 다르다.
네, 이따, 이따 슬라이드에도 네, 유클리드가 하늘에 얼마나 많-, 많은 영역을 커버하는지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예. 광각 카메라. 예. 어, 좋습니다.
네.
이제 보여드리는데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음.
단점은 구경이 작아요.
어.
일 점 이 미터짜리 망원경밖에 안 돼요.
오. 약간 크기가 아쉽다, 약간.
아쉽죠, 약간.
성능이, 성능이.
네.
요게 더 컸으면은, 아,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어.
네, 약간 조금 아쉽죠.
아. 예.
그래서 다 집광력이 다른 우주망원경에 비해서 약간, 약간 약합니다.
음. 아.
아.
그렇죠.
그리고, 네.
커야지 잘, 잘 모으는데. 그렇죠.
그리고 가시광에서 오직 하나의 필터만 존재하고 필터 개수가 네 개밖에 안 돼요.
음. 음.
근데 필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음. 음. 다양한 또 응용 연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음.
천체 색깔이라든지 거리 결정이라든지
음.
음.
이런 것들을 단독으로도 할 수 있는데
음.
네.
이제 필터가 하나이기 때문에 어, 토-, 토탈 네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한계가 있죠.
네.
또
어.
어.
우주망원경이라는 게 항상 예산과 이제 발사체 크기 이런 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 가성비, 가성비.
네.
네, 가-, 가성비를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음.
<laughs>
이제 이런 한계가 있어요.
음. 가성비를 따져봤을 때,
네.
아.
어, 요 정도가 조금 어느 정도 그 타협점인 거죠.
네.
그래서 유클리드가 협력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이 표는 유클리드와 비슷한 과학 목표를 갖고 있는 동시대 망원경들을 정리한 표인데요.
예. 음흠.
어, 네.
이제 각자 단장점이 뚜렷해요. 이제 왼쪽에 유클리드 망원경이 있고
어.
네.
가운데 이제 여러분 좀 처음 들어보셨는데 베라루빈 Telescope.
베라루빈. 요것도 이제 우리 지상에 있는 망원경 아니겠습니까?
네.
요게 또 목표는 좀 비슷하고, 예.
네, 비슷하고 지상의 칠레에 있는 팔 점 삼 미터짜리 굉장히 큰 망원경이에요.
역시 지상에 있어야지 커.
어.
네.
<gasps> 그쵸.
우주로 가는 게 힘들거든요. 예.
네, 현재 건설 중에 있고 베라루빈 Telescope 엘에스에스티는
음. 음.
네.
뭐 우리나라에도 많은 과학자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이제 뭐 저처럼 이제 운용팀에도 있는 분도 계시고 이제
음. 어. 어허.
음.
아마 올해나 내년쯤에 첫 번째 빛이 들어올 텐데 좋은 연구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 네, 좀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오.
네.
주경이 크기 때문에 또 재밌는 게 많이 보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죠.
네. 네.
음.
예.
다만 루빈 망원경의 단점은 지상이라는 거.
아, 아쉽다.
아.
지상이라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설명했지만 점광원 함수라고 해서 별이 얼마나 퍼져 있나를 표현하는 함수인데 이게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정밀한 은하의 모양 측정은 어렵습니다.
음.
그게 단점이고 또 분광을 하지 않아요.
네.
반면에 이십육 년도에 발사할 이제 로만 Telescope, 낸시 그레이스 로만 Telescope라고 하는데요.
네, 로만.
네.
이 망원경도 엘투 포인트에 가게 되는데요.
예.
이제 허블과 같은 사이즈인데 당연히 우주니까 피-, 유클리드와 같은 피에스에프 크기고요.
예.
이 로만은 근적외선 측광 분광인데 유클리드보다 조금 더 집광력은 더 좋은데 다만 망원경 서베이 영역이 좁다 보니까 하늘의 넓은 영역을 커버하기 어렵죠.
음. 예. 아.
이렇게 우주로 가더라도 지상으로 가더라도
음.
음.
서로의 장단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유클리드 그 그룹에서는 로만과 엘에스에스티 그룹과 협약을 맺어가지고 서로 데이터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서로 약간 상호 보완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음.
동맹을 맺어줘야지 또 유리해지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 슬라이드는 sensitivity라고 하는데요. 쉽게 설명하면은 한 번 찍었을 때 얼마나 빛을 잘 모아들이느냐
네.
아.
얘기예요. 이제 그래서 파란색이 엘에스에스티고 빨간색이 로만이고
음.
음.
이제 파란, 녹색이 이제 유클리드인데 가로축은 파장대입니다.
네.
파장대.
파장대를 보시면은 유클리드 망원경은 다른 두 망원경에 비해서 sensitivity가 낮아요. 그러니까 숫자가 크게, 숫자가 클수록 좋은 겁니다.
어.
어, 네.
어.
그러니까 아래축을 갈수록 더 성능이 높다는 뜻이에요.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좋은데 약간 유클리드는 위쪽에 많이 분포가 되어
네.
위에,
네.
있습니다. 예, 좀 아쉬운 점이 좀 있는
네.
아, 이게 좀 아쉬운 점이죠.
거죠. 음.
다만 넓은 영역을 커버한다라는 큰 장점으로 이제 다른 이 두
어.
음.
망원경들을 커버할 수 있는 거고요.
어허.
아.
겹치지 않게 그걸 꽤 넓은 영역을 가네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발사 얘기인데, 어, 제가 영국에 이십이 년도에 갔을 때
네.
네.
유클리드가 소유즈 로켓으로 올해 사월에 쏘기로 했어요.
어.
네.
아, 그쵸, 그쵸.
이제 발사지는 그 프랑스령 기이나라고 적도 근처에 있는 프랑스 땅에서 쏘기로 했었는데,
이게 러시아 발사체로 쏘기로
네.
그쵸.
했었네요.
아시다시피 사월 달에 전쟁이 났어요. 그래서
맞아요.
네.
러시아 로켓을 쓸 수 없게 됐습니다.
네.
음.
시월 때쯤부터 스페이스X랑 얘기해보자 라는 말이 나왔어요.
야, 역시 해결사예요.
와우.
시월 달쯤에 이제 버피신 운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스페이스X와 얘기해봐가지고 혹시 팔콘 나인으로 쓸 수 있겠느냐
음, 음. 어.
음.
제 협의를 하다가 십이월쯤에 저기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팔콘으로 쏘게 됐다 라고 확정이 된 겁니다.
어. 아.
칠월 초에 쏘기로 한다
어.
네.
어허.
라고 이제 확정이 돼서 모든 게 잘 되면은 칠월 첫 주에 쏠 것이다
네. <gasps>
어허.
라고 이메일을 받고 크리스마스를 즐겼습니다.
어. 야, 최고네요.
대단, 좋네요. 너무 좋네요. 예.
네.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림에서처럼 올해 칠월 일일에 발사를 했죠.
와우.
네, 두 달 전에, 두 달 전.
네.
네.
예.
이 그림은 그 올해 사월쯤에 유클리드가 이탈리아 땅에서 조립했다가 대기하고 있었는데 발사 장소가 플로리다로 바뀌었어요.
음. 음. 어.
네.
플로리다로 가면서 배를 타고 가는 경로를 저희들한테 보여줬어요.
어. 실시간으로.
네.
실시간으로 트래킹할 수 있다.
어디가, 어디쯤 가 있는지를.
네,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멤버들한테는 트래킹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음.
예.
그래가지고 제가 매일마다 항상 하는 일이 어디쯤 가 있나.
아.
그래서 이제 하루쯤 아침에 가서 클릭해봐서 음, 대서양 어디쯤 가 있군.
아.
불안하니까 불안해.
<laughs>
네, 잘 가고 있나.
예.
우리 애 잘 가고 있나?
네. 그래서 이렇게 잘 가고 있다라는 거를
갑자기 사라지면.
우와.
슬픈 일이죠.
<laughs> 말도 안 돼.
갑자기 사라지면, 어, 잠수?
응.
어.
아.
무슨 문제가 있나.
<laughs>
그쵸.
이 비싼 거를. 응.
음. 좋습니다. 다행히 잘 갔겠죠?
네. 잘 갔습니다. 잘 가서 이렇게 올해
음.
와.
칠월 일일에 미국 시간으로 열한 시 십이 분, 우리나라
네.
어.
시간으로는 그 다음날 한 시 십이 분에 발사를 했습니다.
음.
우리가 보는 유클리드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음. 음.
어.
이제 발사체에서 이렇게
안녕.
그쵸.
분리돼서 엘투 포인트 날아가는.
이제 영원히 볼 수 없는.
네.
네, 이제 못 봅니다.
제임스 웹도 이런 모습을 봤거든요.
그쵸.
예.
이거는 이제 그 하와이에 있는 그 씨에프에이치티라는 망원경으로 이제 유클리드가 날아가는 모습을 찍은
어.
<laughs>
거예요.
네, 유클리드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가고 있어요.
예.
수많은 사진들을
어.
음.
찍어가지고 합친
예.
네.
건데요.
네.
어허.
이렇게 휘휘 날아가고 있죠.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아니, 검은 거는 곰팡이가 아니라 은하, 은하와 별들입니다.
아하.
아.
네, 이렇게 해서 유클리드 망원경은 엘투 포인트로 가는데요. 엘투 포인트가 얼마나 멀리 있느냐. 태양과 지구 사이 거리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잖아요.
네.
예.
여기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리예요.
아.
네, 이렇게 멀리 간다.
음.
근데 엘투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제임스의 우주망원경들을 보다 보니까 많이 아실
음.
음.
거라서, 네, 그래서 이, 이 그림은 이제 제임스와 만나는 거 아니냐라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이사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그림인데, 이렇게 제임스 웹과 유클리드 모두 같은 엘투, 엘투 포인트에 있지만은 엘투 포인트 자체가 워낙 크고
네.
예.
또 회전하는 궤도가 다릅니다.
어허.
이렇게 파란색이 제임스 웹의 궤도고 녹색이 유클리드 망원경의 궤도인데요.
아. 네. 네.
그죠?
이렇게 만날 일이 없습니다. 또 같은 궤도로 가이아 우주망원경도 같이 돌고 있는데,
음. 그렇죠.
어.
네, 서로 다른 궤도를 가지고 있어서 비슷한 곳에 있으나 만나지 않는.
음.
네, 유클리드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태양을 절대 보지 않아요. 은하를 관측할 때 이렇게 태양을 등지면서 저 태양판이 보이시죠?
음.
이 태양판이 태양빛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이 반대편은 매우 낮은 온도를 항상 유지합니다.
그쵸.
어.
이렇게 다른 은하를 볼 때도 태양을 등지고 네,
음. 음.
등지고.
관측을 합니다. 이게 유클리드의 관측 영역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음. 아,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쪽을 관측하고 이런 것들이 좀 정해지는 거네요.
어.
그쵸?
아, 지금 고추장 교수님이 렌즈가 차가우면 뭐가 좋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네, 뭐가 좋죠?
아, 이미지가 안정적이에요.
음. 음.
음,
이제 저같이 점광원 함수를 측정하는 사람들은 태양빛을 받게 되면은 태양의 열 때문에 망원경의 구조물들이 수축과 팽창을 반복해요.
음,
아.
그러면은 상이 흐트러져요.
그쵸.
음.
그러면 점광원 함수 구하기가 복잡해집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네.
최대한 피해야지 깨끗하게 상을 얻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점광원 함수가 허블보다 월등히 좋습니다.
아,
어.
제임스 확실히 태양을 피하니까요.
걔는 이제 확실히 또 피해, 피하니까. 예, 그쵸.
반면에 허블은 궤도가 지구 궤도로 돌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
태양을 보는 면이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주워 먹, 주워 먹죠. 계속 주워 먹죠.
네, 다음 사진은 이제 유클리드의 서베이 영역인데요.
네.
음,
이것도 아마 항성님이 다뤄주신 것 같은데,
예.
음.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노란색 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있죠.
예.
이 부분들이 실제 관측한 영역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전체 하늘을 보지 않죠.
네.
예.
네.
왜 그러냐면은 유클리드 망원경이 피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어.
첫 번째가 성간소광이에요.
건가요?
오, 뭐죠, 그게?
우리 우주에 그 있는 먼지들 있잖아요.
예.
네.
먼지들 때문에 별 빛이 감소하거나 산란돼요.
음.
근데 문제는 산란인데 은하의 그 모양을 측정한다 그러잖아요.
네.
모양 측정할 때 산란 빛이 오차를 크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최대한 오차를 줄이는 게 저희 목표였잖아요.
아.
그런 측면에서 성간소광의 적은 부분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근데 성간소광 어디가 심하냐?
예.
우리 은하수면 있죠.
어허.
은하수면이 제일 심해요.
어.
아.
은하수면에서부터 위아래로 멀어질수록 소광이 작아집니다.
예.
아.
그래서 유클리드 망원경 아쉽게도 은하수를 찍지 않아요.
아, 그쪽은 일단 걸러야 된다.
걸러요. 보지 않아요.
아.
또 같은 이유로 그 황도광도 피합니다.
어.
황도광도 태양빛이 먼지 때문에 산란된 빛들이 있는데,
음.
네.
역시나 지구가 봤을 때 태양의 궤도
음.
음.
혹은 실제로는 태-, 지구의 궤도에 따라서 황도광이 생기는데,
음.
네.
아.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 보시면은 검정색으로 S자 모양 있죠.
예.
네.
이게 황도광 부분인데 이 부분을 관측하지 않는 거죠.
황도좌표계가 뭐냐고 지금 질문이 들어왔는데 그냥
음.
아, 황도좌, 네, 황도좌표계는 이제 지구가 태양을 도는 그 공전 궤도면과 태양의 위치를 가지고 정의하는 궤도면이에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 주시, 부탁드립니다. 음. 아, 이거 제가 볼 때 아무도 이해 못했어.
좌표계입니다.
네, 저 못해, 못했습니다.
아, 네.
그냥 이렇게 설명해야 돼.
<laughs>
이렇게 설명해야 돼. 그러니까 황도, 태양이 가는 길.
네.
그쵸? 우리가 지평좌표계 뭡니까? 어떻게 지평좌표계로 고정하셨죠? 이게 왜 나왔냐? 지평좌표계, 지구가 도는 걸 따라서 이제 내가 같이 움직이면서 정의되는 좌표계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구의 움직임에 맞춰서 기준을 정할 수 있는 좌표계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이 중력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지평좌표계가 그냥 일상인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황도, 요건 이제 태양이 가는 길이에요.
네.
황도 좌표계는 태양이 가는 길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잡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좌표계예요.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지금 이 유클리드 우주망원경 같은 경우는 지금 태양에 가는 길, 태양을 피해야 돼.
네.
그렇죠.
태양을 피하지 않으면 제대로 못 찍어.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가 중요해요? 지구가 중요합니까?
태양이 중요하죠.
태양이 중요해. 그럼 좌표를 어떻게 잡아야 돼?
네.
황도 좌표계로 잡아야지 우리는 태양을 피하는 그 태양이 지나는 길을 보고 어떤 길을 피해 다녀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황도 좌표계로 고정하다 보니까 황도의 북극과 남극은 매우 자주 관측할 수 있죠.
예. 음.
그래서 황도의 북극, 남극 위주로 deep field를 정했어요. 노란색으로 쓴 부분이 유클리드의 deep field 세 군데입니다. Deep survey를 하는 부분이 있고 wide survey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Wide survey는 전체 하늘의 삼분의 일 정도를 커버하지만은 deep survey는 약 사십 square degree 정도, 비교적 좁은 영역만 꾸준히 관측할 수 있어요.
음.
다만
네.
아.
여러 번 관측할 수 있으니까는 더 많은 빛을 모을 수 있는 거죠. Survey라는 거는 아까 유클리드 망원경이 한 번에 넓은 영역을 찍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이거를 쾅쾅쾅쾅 계속, 계속 찍는 거예요.
어.
네.
그거를 탐사하듯이 하늘이 이제 전체 하늘에 쭉 훑어 지나가면서 별과 은하를 찍는 거예요.
아.
이거를 네, 이걸 survey라고 부르는데요.
데이터를 쭉 받는 거죠. 음. 음.
이거를 이제 wide survey는 이 그림에서처럼 전체 하늘의 삼분의 일만.
네.
예.
삼분의 일은 왜 못하느냐?
어허.
황도광과 성간소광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어허.
네, deep survey가 왜 필요하냐
좋습니다. 예.
네.
하는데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부수적 연구가 있습니다.
어허.
가령 외계행성, 외계행성 찾는다.
예.
어.
아니면은 뭐 은하 시스템을 좀 더 잘 연구해 보겠다라든지 부수적인 사이언스 연구를 하기 위해서 deep survey가 계획되어 있고요.
네.
Deep survey 약간 좁은 영역을 하는 깊게 보는 거.
좁은 영역을 깊게 보는 거예요.
사실은 뭐 다 할 수 있지만 약간 좁은 영역을 하는 것들을 엔터를 쳐갖고 데이터를 많이 모은다.
네, 그 다음에 이미 관측되어 있던 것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게 이제
어. 어허.
음.
유클리드 South Survey에 있는 것도 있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목표는 calibration이라고 해서 기기 보정을 할 때 별 이미지라든지 관측 데이터를 써요.
음.
음.
근데 관측 데이터를 통해서 기기가 얼마나 잘 정렬돼 있고 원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작업을 하는 때 deep survey field를 씁니다.
아.
그래서 현재 유클리드는 그 제 빨간색 박스 친 부분 네, 다 단계에 있고요.
네.
엘투 포인트에 잘 도착했고 지금은 이제 기기가 잘 세팅됐는지를 테스트해보면서 이제 그 deep survey에 있는 필드를 찍으면서
어.
네.
음.
저희 같은 그 운용팀에게 자료를 보여주시면서 잘 정신 차렸는지, 그 다음에 잘 정렬이 돼 있고 설정 값이 잘 돼 있는지를
아하.
음.
확인하고 안 돼 있으면은 고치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 단계에 있습니다. 이게 유클리드 전체 time period를 간략하게 보여준 건데요.
예.
이제 발사를 했고 지금은 이 빨간색 단계에 있습니다. 이제 commissioning과 성능 검증 단계에 있어요.
어허. 아직 걸음마네요, 걸음마.
네, 이
아.
예.
단계에서 deep field 영역 부분을 찍으면서 그쵸, 정신 차리고 있나를 확인하고 있는 거죠.
Deep survey. 정신 차려! 정신 차려, deep survey.
계획상으로 육 년 동안 관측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이 전체 survey block 중에 일부분을 실제 예시를 따온 거예요.
아, 더 세세하게.
네, 이렇게 아주 차곡 빼곡하게 타임 스케줄이 짜여 있어요.
어.
대부분이 wide survey고 deep survey 파트 일부 있고, 네, 검증하는 부분 있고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deep survey. 음.
와.
이 블록을 파이 차트로 나타내면은
음.
네.
이렇게 육십오 퍼센트는 main science wide survey 하는데 쓰고 있고
어.
어.
삼십오 퍼센트는 그 외의 것, 뭐 calibration이라든지 뭐 다른 필드 관측하는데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그림은 육 년 동안 하늘의 어느 부분을 관측할지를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어. 와, 육 년 동안 이걸 다 찍는다.
네, 이렇게 순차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어우.
녹색이 첫 번째 일 년치의 황도의 북극과 남극을 찍는 거고요.
음.
네.
예.
이제 점점 점 내려오면서 마지막 해에는 은하면에 가까운 정도로
어, 바쁘네요.
음.
바쁩니다. 다음 영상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 어? 이거 이제, 이제 치고 들어간 영상입니까?
영상?
네, 보여주십시오.
와, 이거는 제임스 웹만 가능한 줄 알았는데.
이제 유클리드가 실제 어떻게 관-, 관측할지를 모식화해서 그린 건데요.
음, 음.
이렇게 하늘을 스캔해가면서
오.
와.
와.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유클리드는 이렇게 유럽을 위주로 굉장히 많은 기관과 사람들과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삼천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제 진짜 규모가 커졌어요.
와.
네.
예.
그래서 이제 스물한 개 나라가 참여하고 있고
음. 예.
네.
거의 일조 이상의 전체 예산이 들어갈 프로젝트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유클리드가 참여하고 있는 유럽의 나라들의 모습이에요.
음. 예. 음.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영국, 스페인이에요. 그 외에 뭐 노르웨이라든지 덴마크라든지
예. 음. 아하.
음.
유럽 나라들이 참여하고 있고
예.
네.
유럽 외에도 미국, 일본, 캐나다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어.
와우.
미국 빠질 수 없고 캐나다도 그렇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스물한 개 나라가 참여하고 있고, 이상은 유클리드 망원경에 대한 소개였고,
네.
네.
앞으로는 유클리드 망원경이 주로 할 사이언스 방법 중에 하나인 weak lensing에 대해서 weak lensing에 대해서
음. 위클렌징.
위클렌징?
할, 할 텐데요.
아. 인사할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